아까 함운경 후보님한테 질문을 하려고 했던 내용을 장혜영 후보님께서 짚어주셨어요. 포크레인으로 막겠다고 하는데 그건 저희들도 해요. 왜 못하느냐? 공무집행 방해이기 때문에 감옥 갈까봐 못하고 있는데 지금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는 거는 우리와 무슨 다른 게 있는가, 그게 좀 갑갑했어요.
아니, 제가 공무집행 방해죄로 들어가겠다고 한 거잖아요. 오세훈 시장한테 제가 보일 수 있는 것은 제 강한 의지잖아요. 이 문제는 뭐 국민의힘뿐만이 아니고 모든 정당들이 함께 참여할 문제이기 때문에 한편으로 입법 활동을 당연히 해야죠.
저는 함운경 후보님께서 이제 굉장히 많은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백지화 약속을 받아내지 못하셨다면 적어도 지금 출마하신 이 25개 자치구 아는 의원님들한테 연서명이라도 받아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이 서울시에서는 더 이상의 쓰레기 소각장 안 짓겠다. 다 재활용으로 돌리겠다. 이 연서명은 받아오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
구체적인 것입니다.